어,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 이십을 갖고 삼에서 극소값을 가질 때, 어, 일단 F'을 구해볼게요. F' 삼 차를 미분하면 이 차식이 되거든. 근데 얘가 영을 만족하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개의 근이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는 삼이다. 이런 얘기 아닐까요? 자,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를 갖는데, 이렇게 극대를 갖는데 접선의 기울기 영이죠. 극대니까. 삼에서 극소를 갖는데, 아, 여기도 영이죠. 그래프를 뭐 대충 그려봤어요. 이렇게 몰라도 상관없으나, 아, F' 마이너스 일이 영이고 F' 삼이 영인 거니까, 그죠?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바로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에요. 이런 얘기죠. 괜찮을까요? 자, 두 근의 합곱 이용할게요. 두 근의 합은 이인데요. 그게 바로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와 같습니다. 이렇게. 그럼 이에이는 마이너스 육이 되고 a는 마이너스 삼이네요. 이렇게 됐죠? 자, 두 근의 곱. 자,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죠? 자, 이게 바로 두 근의 곱인 a분의 c, 삼분의 b와 같습니다. 그럼 b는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. 이렇게. 자, a, b 값은 구했거든요. 그러면 c 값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? 자, 에프엑스가 x세제곱, a 구했죠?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, b 구했죠? 마이너스 구 엑스, c는 몰라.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, 이거? 극대값이 이십. 그 말은, 자, 이렇게 되는 요 점의 좌표가 바로 마이너스 일, 이십이다라는 얘기잖아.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십이라고 얘기를 해준 거죠? 그죠? 그때 물어보는 거 뭡니까? 극소값. 에프 삼이 얼마냐? 이렇게 물어본 거 아니에요? 될까요? 자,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십이랍니다. 대입할게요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, 플러스 구, 플러스 c. 이게 이십. 자, 그러면 c 플러스 오는 이십이니까요. c는 십오가 되겠네요. 아, 이건 십오다. 자, 이제 마무리. 에프 삼 구합시다. 에프 삼은 여기다 삼 대입하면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십오 해서 없앨 거 없애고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요. 그쵸? 끝. 여기까지.